한국기차시뮬레이터 유저분들 안녕하세요. 이 음성은 관리자들이 일일이 말하는 것이 힘들다고 해 음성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처음 오신 유저분들 환영합니다. 한국기차 시뮬레이터는 실제로 플레이어 분들과 교대를 하면서 열차를 운행하거나 객실에 탑승해 즐거운 기차 여행을 즐기는 게임입니다. 저희 한국기차 시뮬레이터의 관리자들은 여러분의 활동을 위해 위사항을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갑자기 화면이 회색으로 변하면 열차 스폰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간혹 이 문제로 자기 핸드폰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으셔서 안내드렸습니다. 두 번째, 화물역 폐지는 스크립트 오류로 인하여 폐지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세 번째, 화물역을 어떻게 가냐면 유저 스폰 오른쪽에 있는 버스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걸 타고 도로를 통해 쭉 가시면 안내 표지판이 나옵니다. 네 번째, 관리자분들의 사정으로 질문 답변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만약 세 번이라도 말했는데 안 온다면 사정으로 못 도와준다는 겁니다.
이외 등등 은 관리자들에게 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콘텐츠는 인공지능 가상연기자 서비스 타입캐스트를 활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출연진 희준성, 배성호, 지윤.